안녕하십니까. 월드옥타 회장 박종범입니다. 문화와 예술의 도시 비엔나에서 개최되는 제28차 세계한인경제인대회 기간 동안 대한민국 신예 청년 작가들의 유럽 진출을 위한 새로운 교두보가 될 아트페어가 개최됩니다. 월드옥타가 마련한 이번 아트페어를 통해 대한민국 신예 청년 예술가들이 세계 무대에 소개되고 그 역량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를 만들고자 마련한 행사입니다. 이번 아트페어를 위해 열정과 노력을 아끼지 않은 청년 작가들의 작품 120여 점이 여러분들께 큰 감동과 영감을 드릴 것이라 확신합니다. 전시된 작품들이 월드옥타의 글로벌 네트워크를 통해 전 세계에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관심 있는 작품의 적극적인 구매도 함께 당부드립니다. K-페인팅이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출발점이 될 이번 행사의 작품들을 즐겁게 감상하시면서 한국 미술의 미래를 이끌어갈 청년 작가들의 도약을 함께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